제자분들 한번 잘 보세요. 링컨이고 이쪽을 만지면 이게 마디처럼 음, 보시죠? 이 안쪽까지 꼭 닦아 주셔야 돼요. 먼지가 이 안에 있으니까. 머리 부위 쪽을 닿는데 보면 나오죠? 어, 이, 요렇게 해서 이 안쪽을 이 안쪽을 꼭 닦아줘야 돼. 허예요, 이 안쪽이. 자, 다시 한번 이 헤드 뒤로 하면 또 들어가요. 앞에 허리, 어, 이런 식으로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꼭 잘 보고 닦아 주셔야 됩니다. 이런 것들 조심하시고 하나하나 잘 하시고, 크롬 있는 데는 꼭 알코올로 잘 닦아서 어, 잔사 같은 거 없게 해주시고, 이런 데가 되게 좀 디테일하게 손톱으로 잘 사이를 닦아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은 음료수나 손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. 배우면서 잘 보시, 알, 기억하실 거예요. 이런데 어, 닦은 자국이 잔사가 나오면 정말 보기 싫어요. 하이글로시랑 똑같은 부위예요.